우리 늘 하는 의식이 있거든요.
네.
예, 우리 또 기념을 남기기 위해서 우리 할리우드 스타들이 하는 저희가 늘 하는 아이돌의 핸드 프린팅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특별히 하는 거니까.
예.
예.
응?
이렇게 해서
핸드 프린팅이요?
예, 문질러 문질러만 주시면 돼요.
이걸 문질러요?
예, 엄지, 엄지만.
맞죠, 이거? 아, 손으로, 손으로. 손에다 대고.
아, 핸드 프린팅이니까.
아.
예.
아, 그 헐리우드 스타들 보면 할리우드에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헐리우드 스타도 하잖아요. 예.
저, 저 이거 많이 해봤는데 원래 막 이렇게 해갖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저희 그 정도까지 제작비가 없어가지고.
아, 여기 찰흙살 돈을 여기다 다 써가지고.
예, 예.
예, 예.
왜요? 이게 다 의식, 주간 아이돌에서 다 했던 의식이.
예.
이걸 다 했어요?
예, 예, 다 했죠, 그럼.
예. 비스트로트 해가지고 다 했어요.
예, 다 했어요. 저희가 주, 예, 주간 아이돌 쫙 이렇게 대기실에 다 있어요.
별걸 다 시키네요. 어.
라스트니까.
예.
어.
이렇게 하면 묻나?
예, 그래, 가볍게 해서 딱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예.
닦는 것도 드릴게요.
됐나요?
네, 한번 딱 이렇게 핸드 프린팅 기념으로.
예.
하나, 둘, 셋.
됐나?
네, 될까요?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야, 잘 됐다.
이야, 이야.
잘 됐네.
도장을 찍으셨죠? 예. 서약서! 나 지드래곤은 오늘 주간, 아, 그랬죠? 나 지드래곤 오늘 주간 아이돌 녹화에 크게 만족한 바 책임지고 모든 멤버들의 손을 이끌고 빅뱅 완전체로 재출연할 것을 약속합니다라고 속 시원하게 이렇게 사인, 사인해 주셨어요.
야, 이렇게 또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아, 이게 뭐 저희가, 예.
고마워요.
자, 오늘 이렇게 장시간 동안 저희 주간 아이돌 이렇게 찾아준, 처음으로 이렇게 찾아주셨습니다. 오늘 함께한 소감 어떻습니까? 아, 지금 고등어 초절임을 드시는데 <laughs> 블로깅을 저희가 해버리네요. 예.
딱 이 맛이에요.
어떤 느낌입니까?
이상한데 계속 찾게 돼.
예. 야, 너 진짜 많이 늘었어, 방송에. 예?